안녕하세요. 파크타운입니다. 수지 스카이뷰 푸르지오 분양 101동 49층이 이제 로얄동이고요. 아파트 363세대, 오피스텔 84실, 평당 1600 정도 나옵니다. 수지가 조정지역으로 묶이면서 후일 분양권 거래 실입주 문제가 없겠지만 투자 목적은 기대치를 낮추는 게 괜찮겠습니다. 주소를 한번 보시죠. 신봉동 973-1번지고요. 5층부터 15층까지 4개 동이고요. 아파트 3개 동, 오피스텔 1개 동. 아파트는 74 타입, 84 타입이고요. 오피스텔도 74, 84 타입입니다. 수지 스카이뷰 푸르지오는 용인 서울 고속도로에 인접해 있어서 강남권, 수도권 이동이 편리합니다. 단지 앞에는 정평천이 흐르며 단지 인근 녹지 조망이 가능한 바위산, 광교산, 백운산이 있어서 쾌적한 공기를 자랑합니다. 네, 판교역까지 15분, 강남역 30분, 광교역 접근이 용이하고 단지 앞에는 신봉고, 성복고, 신봉중, 신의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스카이 푸르지오 아파트 주변 입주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봉동 센트레빌 1단지, 자이, LG 2차, 1차, 5차, 동일 하이빌 3차, 2차, 5차, 6차고요. 대부분 2010년, 2005년, 2003년, 2015년이 제일 최근이고요. 2010년이 제일 많습니다. 주변 아파트 한번 시세 볼게요.
신봉 1단지 84타입 5억, 광교 자이 84타입 5억, 신봉 자이 2차 100타입 4억 8천, 신봉 자이 1차 83 4억 8천, LG 5차 134타입 5억 1천, 동일 2차 84타입 4억 8천, 동일 4차 84타입 4억 8천, 센트레빌 5단지 5억 2천. 빠르게 강남 판교 원스톱 문화 쇼핑 우수 학군 최고층 49층 전망이 나옵니다. 수지지역이 조정지역으로 바뀜으로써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옳은 판단이라 생각합니다. 단지 한번 볼게요. 101동이 가장 로얄동이고 전망이 나오고 프리미엄이 예상됩니다. 가장 인기 있는 타입으로 될 것 같고요. 101동만 이제 49층이고 나머지는 24층, 25층, 20층, 17층 이렇게 나옵니다. 74A 타입이고요. 3베이 판상형입니다. 환기가 잘 되고요. 모델하우스 거실 부분 모습입니다. 74 타입, B타입이고요. 타워형이고요. 개방감이 좋아서 전망이 어디든 잘 나옵니다. 74B 확장형이고요. 84A 타입, 4베이 판상형이고요. 환기가 잘 됩니다. 84A 타입이고요. 84B 타입, 개방감이 좋고요. 84B 타입 모습입니다. 84C 타입, 마찬가지로 4베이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가 잘 됩니다. 자, 그럼 분양가 한번 보시죠. 6개월 전매 제한이고요. 계약금은 1,000만원 정액제입니다. 평형대 4억 후반에서 5억 정도 보시면 되고요. 84 타입 5억 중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인근 시세에 비교하면 약간 높은 금액이지만 새 아파트라는 장점이 있네요. 1순위 청약일이고요. 1월 10일입니다. 통장 가입기간 1년 이상, 가점 40%, 추첨 60%, 전매 제한은 6개월이고요. 잘 확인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클릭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